시로가 저 AGF 행사 끝나고 시로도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는데 칸나 센바이가 패딩을 사야 된다는 거야. 겨울옷이 없다고. 그래가지고 히나 꼬드겨서 같이 갔지. <clears throat> 아니 칸나 선배가 이제 패딩 다 사고 이제 돌아가는 길에 이제 엘리베이터 타려고 가는 길에 히나가 나도 신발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신발을 뭐 보자 해서 신발 보고 있는데 히나가 처음에 이제 살려는 게 <clears throat> 약간 운동화 같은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다 이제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제가 몇 개 추천해줬는데 <laughs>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다 품절이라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안 되겠다. 그러면 내가 찾고 찾아가지고 다른 거 이제 또 제일 잘 나가는 제품 이거로 달라 이랬더니 아 이거는 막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막 이러더니 막 아 이거는 뭐 아 전에 옷 신어보신 분이 사겠다고 하셔가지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아니 그럼 우리 히나는 뭐 신으라고! 막 이러면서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러고 가는데 이제 칸나 선배가 근데 닥터마틴 히나 별로 안 좋아하려나? 해가지고 진짜 닥터마틴이 내 인생 브랜드거든? 막 이러면서 막 데리고 가는 거야. 닥터마틴 딱 갔는데 뭔가 처음 딱 봤을 때는 그 브랜드가 굉장히 뭐 가죽 신발에다가 뭐 막 단화 약간 이런 그런 약간 좀 뭔가 구두 스타일 느낌? 약간 워커 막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히나가 좋아할까? 하고서 처음 딱 봤는데 히나 표정이 딱 아, 아, 이런 거야. 그래서 <laughs> 뭔가 근데 히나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? 이랬는데 아닌가? 해서 그 칸나가 막, 아 칸나 선배가 막, 아 칸나가래 죄송합니다. <laughs> 칸나 선배가 막 이렇게 막 이거 아니라고 한번 신어보면 다르다고 막 그렇게 하다가 이제 히나가 하나 신어보더니 오 굉장히 근데 의외로 잘 어울리는 거야. 히나 스타일에 안 맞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히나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서 그거를 샀는데 난 옆에서 이제 신어볼 동안 쓱 둘러보고 있었는데 가방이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칸나 선배랑 와 이 가방 너무 예쁘지 않냐 막 이러면서 하다가 못 샀어!
마루.